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8월 9일 아침 5시 40분입니다. 오늘은 막강 등산팀에서 양평의 소리산으로 갑니다. 소금강이라고 할 만큼 아름다운 산이고 석산계곡의 맑은 물도 유명하죠. 그동안에 좀 높은 산, 먼 산 이렇게 다녔었는데 이번 달에는 힐링을 위주로 하려고 가까운 산을 택했습니다. 멋진 산, 멋진 계곡에서 아름다운 교제 나누고 멋진 힐링의 시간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독바위교회 팀원들과 함께 떠나는 산행에 좋은 계절, 좋은 날씨 주심 감사드리며 눈으로 푸르름을 만끽할 수 있음도 감사드립니다. 오고간의 여정을 함께하여 좋은 시간을 보내며 새가족분들과 교제를 또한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심도 감사드리며 서로를 알게 하시고 이로 인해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소서. 늘 회원을 위해 애쓰시는 팀장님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게 서로가 격려하는 팀원들 한 분 한 분이 있기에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넘치는 팀원들입니다. 우리의 안전을 위해 운전으로 수고하시는 팀장님 최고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출발과 돌아오는 발걸음까지 주님께서 지켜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교회를 출발한 지 1시간 40분 만에 이곳 소리산 소금강 주차장에 왔습니다. 여기서 또 시작이네요. 오늘도 멋진 산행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예, 참 좋습니다. 네, 폭포도 보이시나요? 이렇게 좋습니다. 우리 팀원들 지금 이렇게 올라오시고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유, 깊은 산중입니다.
<laughs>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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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쉽지가 않네. 쉽지가 않아.
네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장로님 어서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도 이렇게 오시고 있고요. 이쁜데도 이렇게 가파른 경사 나타났습니다.
바위길이라 엄청 조심해.
예.
바위길이라.
장선생님 어서 오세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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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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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여기가 한 코스가 있어요.
권사님 안녕.
안녕. 힘들어요.
<laughs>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와, 한 달 걸렸다고.
조심, 조심, 조심.
와, 감사합니다.
조심.
아, 고맙습니다.
조심하세요.
수고하십니다.
네. 아이고, 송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종 집사님, 힘드시죠?
네. 안 힘들어요.
<laughs> 안 힘들어요.
아주 감사합니다. 이제 나오다
아, 너무 가깝다, 너무 가까워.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늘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이렇게 올라오시네요.
아, 이거 우리 팀장님 늘 수고하시고, 네, 팀장님 아주 좋은데 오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나는 요즘에
이렇게 올라오시네요. 장선님 힘드세요?
아니.
<laughs>
처음이 정사까지 왔고도 조금 힘들어요.
네. 어딜 숨으세요? 한 말씀 하고 올라가세요. <laughs> 아, 우리 이영숙 권사님 대단하십니다. 힘드세요? 힘드세요? <laughs> 대단하세요.
아니, 우리 권사님도 가는데 내가 못 갈 소냐. 나는 뒤따르겠습니다.
맞아요. <laughs> 나를 따르라.
화이팅! 네, 따르겠습니다.
또 저 밑에 오시는데, 아, 여기가 높이에 비해서는 상당히 험합니다. 이게 저희부터. <laughs> 힘드신가 봐요.
힘 안 들어요.
힘 안 들어요?
응. 아, 좋아요. 본의 아니게 한 달 쉬었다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아, 모델 집사님은 왜 웃고만 가셔? <laughs> 한마디 하셔야지. 에? <laughs> 팀원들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되게 미끄러워요. 이끼가 끼어가지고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아, 멋있네요. 형형색색.
천천히 여기 천천히.
<laughs>
아, 예, 올라오게.
아니, 천천히 권사님.
아, 거기 나도
서로를 붙들어 주시면서 건너고 있네요.
그쪽으로. 아, 그래요. 어디 오단지? 이거 오단지. 홍어마을인데, 홍어마을? 우리 아들이 홍어마을인데? 그 7단지.
지금 내려오는 길인데 꽤 비탈이 깁니다. 유격 있었네요. <laughs> 유격!
유가!
<laughs> 야호!
야호! 야호! 승리는 내 것일세.
예.
오늘 무상공비들 같아요.
아, 그래요?
다 모든 분들이.
<laughs> 유격. 어우, 조심. 유격 외쳐야죠, 유격.
유격!
유격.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자, 화이팅! 내려오는 길도 미끄럽습니다. 화이팅! <laughs>
유격!
유격!
화이팅!
화이팅! 근데 군대에서 유격 받아봤어요?
아, 말만 들었죠?
말만 들었지. <laughs>
아니, 군대에서 유격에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아, 화이팅!
타고 내려오지. 이게 유격이야, 이게 유격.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이고, 이 참 산이 재밌네요.
야, 잡아줘.
뭐 나지막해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오, 계곡 한번 보세요. 이게 대단합니다. 아, 우리 팀원들이 거의 내려오셨네요. <laughs> 아, 네. 7시 40분에 소금강 입구를 출발해서 지금이 10시 반입니다. 2시간 50분 동안 올라왔네요. 낮은 산에 비해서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아, 정말 좋아요. <laughs> 우리 대원들도 참 좋아하시고 멋있습니다, 아주. <laughs> 네, 박사님, <laughs> 소리산 어떠십니까?
아유, 좋습니다.
네.
힘들었지만 이렇게 좋은 산 속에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laughs> 이정익 집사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힘드시죠?
아니, 뭐 한마디씩 해야 되는 거예요. 아유, 뭐 괜찮습니다. 아주 산이 너무 낮네요.
아, 그래요? 아, 그렇죠. <laughs> 거짓말이다.
예.
앞으로 좀 빠지지 말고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딴 사람 빨리빨리 대기.
오, 장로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할렐루야, 행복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하늘도 파랗고 날도 좋고 시원하고 아주 좋은 데 왔습니다.
네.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산입니다.
아,
아무리 아따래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아직도
아이고, 최영희 권사님, 좋으시죠?
아, 너무 좋습니다. 올라오는 계곡이 시원하고요.
네.
마음을 그냥 뻥 뚫어지고 좋은 결과를 기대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 이순혜 권사님, 멋있습니다. <laughs> 예, 저희 소리산 어떠세요?
독바위교회 사랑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떠십니까? 소리산.
아이고, 이거 이제 얕은 산이라고 우습게 봤다가
어디 갔다 왔어?
네.
아이고, 큰 코 다쳤네 내가.
아, 왜요?
예, 아, 좋은 산입니다.
아, 그렇죠. 네, 낮아도 탈만하죠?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독바위 우리 식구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멋있어. <laughs> 아우.
선물 같은 하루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눌러달라 해야지. 뭐야, 아까 잘하더니. <laughs> 오, 장 선생님, 오랜만이십니다.
예, 예.
<laughs>
소문만 듣던 소리산에 왔더니만 산천초목이 으뜸이네요.
네. 네네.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게 다요? <laughs> 너무 간단해. 뭐야. 이게 무슨 폭포인가요? 이름은 없는데. 멋있습니다, 아주. 예. 여기가 선녀탕입니다. 거의 다 하산해서, 여기서 이제 조금 물장구 치고 <laughs> 좀 놀다 가려고요. 깨끗하죠? 진짜 좋습니다. <laughs>
나 20cm 이상 올려야 돼.
장님 시원하시죠?
아유, 좋습니다.
<laughs> 멋지십니다, 아주. 시원하십니다. <laughs> 오, 이렇게 좋습니다.
야, 좋다.
여기도 한번 보시죠. <laughs> 제가 빠질라 그러네. 아, 이거 빠질라는 게 이미 빠졌습니다. 야.
뭐 어쨌다고 그래요? 이거 비명소리예요, 다.
제가. 오, 좋다. <laughs> 좋네요. 입이 시원합니다.
야, 여기 깊다.
네.
아니,
오.
머리 조심해, 머리.
아니,
머리 조심, 머리, 머리, 머리.
강성은 집사님보다 훨씬 낫다야.
그만.
아니, 나는 여기서 숨만 기려면 수정물 대합으로. 수정물 대합이라니까.
그때도 들어가고 싶어갖고. 아이고, 가장자리에 들어가고 싶어서 얼마나 그냥.
나 지금 겁나게 들어가고 싶어서
아, 시원하네요.
나도
지금 엄청 들어가고.
얼른 들어가요 그럼. 왜 못 들어가고 있어. 참 이상하네.
아, 옷 갈아입으려고 생각했어.
뭐가 성가시고 다 젖었구만 어차피 뭐.
그래야지.
머리, 머리, 머리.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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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머리 조심해야 돼.
아니, 어차피 평영할 때는 바다 보이니까 괜찮아.
아니, 눈 뜨고 해요. 물이 눈을 뜨고 하니까.
계곡에서는 배영이 힘들지 평영하는 건 바닥이 보이잖아. 괜찮아.
아니, 여기서 눈을 감고 한단 말이야.
멋있죠? 시원합니다.
그럼 다 죽여가지고 멀리라 이렇게.
옛날 물치기 했잖아요.
예.
아유, 즐거우시죠, 아주?
묵상할
야, 신발 신으니까 진짜 편하네.
다 도망갔어, 물장구 치다가.
엄청 자연스럽게 하니까 자연스럽게.
신발 끝났잖아.
이게 조용히 그래야
물로만 적셔 적셔가지고 뒤에다 살짝
그리고 또 하나가 술 먹었는데 그렇게 꺾여지는 게
시원합니다, 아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이거 느껴보이고 막.
제대로 시원해졌다.
그대로 말르면 되니까.
다 도망가셨어, 저 위로.
아주 훌쩍 훌쩍.
뭐야, 내한테 하지 마. 아, 왜.
산에 올라갔다 와서 물에서 많이 걸으면 좋아, 이거 무릎이.
옛날에 이거 많이 했거든.
저 개구쟁이들 저거.
옛날에 이거 많이 했잖아. 옛날에 왜 꼴배기 얘 울치기 많이 쳤지.
아유, 즐겁습니다, 아주.
아, 누가 시원하다.
결국은 들어가기 다 저기
네, 아침 7시 40분에 이곳을 출발해서 지금 시간이 2시 20분입니다. 6시간 40분 동안 올라갔다 왔네요. 산은 낮다 그러지만 난이도는 상당히 있어요. 밧줄도 타야 되고, 아주 미끄럼도 타야 되고, 바위도 타야 되고, 대단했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계곡에서 물 푹푹 담그고 정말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정말 멋있었어요. <laughs> 자, 이어지는 사진도 감상해 보시죠. 감사합니다.
그날 모두 변화되리. 예수 모든 상처 치유되리. 이전 것은 지나가리라. 그날에 그날 모두 알게 되리. 예수 모든 답을 얻게 되리. 모든 걱정 사라지리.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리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또 홀연히 변화되리라. 그날에 그날에 자유케 되리라. 예수 모든 고통은 끝나리. 찬란한 주 영광 보리라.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리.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또 후련히 변화되리라. 또 후련히 변화되리라. 후련히 변화되리라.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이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모두 변화되리. 예수 모든 상처 치유되리. 이전 것은 지나가리라. 그날에 그날 모두 알게 되리. 예수 모든 답을 얻게 되리. 모든 걱정 사라지리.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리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또 홀연히 변화되리라. 그날에 그날에 자유케 되리라. 예수 모든 고통은 끝나리. 찬란한 주 영광 보리라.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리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또 후련히 변화되리라.
홀연히 변화되리라. 홀연히 변화되리라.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모두 변화되리. 예수 모든 상처 치유되리. 이전 것은 지나가리라. 그날에 그날 모두 알게 되리. 예수 모든 답을 얻게 되리. 모든 걱정 사라지리. 그날에 그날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 주와 나누리 주의 얼굴 뵐 때 승리의 노래 부르리.
그날 주의 얼굴 보리 예수 크신 은혜 알게 되리 또 홀연히 변화되리라. 그날에 그날에 자유케 되리라. 예수 모든.